날씨가 건조할 땐 화병을 조심해. 내상과 외상은 치료 방법이 달라. 둘 다면 약을 먹어야 하지.
여기요! 백로님 찾았다!
또 왔어? 왜? 왜? 어째서 항상 날 찾는 거냐고! 와! 해. 비켜 비켜! 깨깨! 난폭하네. 약 올리지 말자. 보고 듣고 묻고. 가벼! 뭐야, 너무 허약하잖아. 그래도 발로 차든 물벼락을 쏘든 고치기만 하면 명이라고. 보여줄게. 이 초록말 안에 뭐가 있게. 자, 돌아가자. 허, 휘, 휘, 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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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워.